뒤를 돌아볼 때 후회의 세월이 가장 먼저 나타나죠. 보통 사람들이 다 그러합니다. 그래서 리차드 라이더라고 하는 사람은 Repacking Your Bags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현대인들은 자기가 현재 서 있는 시점에서 지난 날을 돌아보면서 의미 없는 생을 살았다라고 생각될 때, 그렇게 확인될 때 그것을 가장 두려워한다. 정말 그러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뒤를 돌아볼 때 다 그런 고백을 하죠. 아마 우리도 비슷할 겁니다. 특별히 요즘과 같은 연말에 뒤를 돌아볼 때 자신은 성실하게 잘 살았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사람들 별로 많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때쯤 되면은 망년의 열풍이 불죠. 잊어버리고 싶은 게 많다는 겁니다. 사실 마음에 들지 않는 것들이 자꾸 떠오를 때 망년만큼 좋은 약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들도 과연 그러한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뒤를 돌아볼 때 제일 먼저 나오는 반응은 그게 아닙니다. 아무리 그가 일 년 중 힘든 일을 많이 당했고 괴로운 시간이 더 많았고 아픈 일이 많았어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대부분 뒤를 돌아보며 감사합니다 라고 하지요. 오늘 읽은 성경 본문은 다윗의 시인데 지난 시간에 대한 회고와 앞으로의 시간에 대한 전망의 내용입니다. 일 절 보십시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왜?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하나님의 자녀들에겐요, 뒤를 돌아볼 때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은 감사합니다, 찬송합니다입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리 아파도 아무리 괴로워도 일 년 동안 늘 주의 성전에서 예배할 수 있었으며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을 돌아보실 뿐만 아니라 말씀으로 그때마다 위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세요. 아주 특이한 표현이 있습니다. 학자들도 이 의미를 정확하게 해석하는 데는 어려움을 느낀답니다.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다라는 게 무슨 뜻일까? 여기에 대한 해석들이 아주 구구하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고 봅니다. 무엇보다 주님께서 높게 하신 것, 강조하신 것, 비중을 두신 것은 주의 이름보다는 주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주의 모든 이름은 주님의 속성을 뜻하겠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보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내게 주신 말씀들에 더 비중을 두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 그 귀하신 약속의 말씀들, 그 생명의 말씀들, 그 말씀들로 주일마다 주의 종을 통하여 은혜를 얻고 위로를 얻은 것, 그게 어찌 작은 일이겠습니까? 올해를 돌아볼 때 나 자신도 힘든 일이 많았지만은 나보다 더 힘든 교우들이 많았다고 보여집니다. 저는 그 일들을 구체적으로 잘 알지 못했지만 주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종을 통하여 꽤나 많은 말씀을 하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설교, 목사가 전하려고 하는 것이 있어서 설교 준비를 하죠. 그런데 때로는 이상하게도 말이죠. 내가 묵상 중에 증거하려고 했던 것보다 내 뜻과는 아주 다른 말씀을 전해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고생고생하여서 말씀을 준비해 놓으면 그 말씀이 내 마음과는 영 딴판이라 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걸 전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잔잔한 감동, 이걸 들어야 할 이가 있단다. 너는 전하기만 해라. 전하고도 때로는 나 자신이 은혜가 안 되고 마음에 들지 않아서 괴로운 때가 많죠. 그래서 그랬는지 어떤 이는 그 긴 설교문 중에서 전후 문맥을 뚝 끊어버리고 딱 한 줄을 인용하여서 오해하는 사람들도 혹가다 나타납니다. 아마도 어떤 의도를 갖고 주의 말씀을 들으면은 아마 그런 오해하는 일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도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분노하는 사람들이 성경에 나오는데 뭐 목사의 설교야 오죽 더 하겠습니까? 분명한 것은 말이죠. 중요한 것은 말이죠. 그 말씀으로 인하여, 그 설교로 인하여 위로받고 은혜받고 변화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간이 지난 뒤에 종종 몇 분들이 내게 찾아와서 고백을 합니다. 사실 지난달에 저는 이러이러한 일로 무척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설교를 통해 하나님의 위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누가 그에게 말한 것일까요? 목사 아닙니다. 저는 그 사람에게 그런 문제가 있는 것조차도 모릅니다. 이것은 주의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설교를 들으면서 자기 자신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기 교회는 좀 은혜가 안 되고 거슬려도 이 말씀으로 은혜를 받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다가 제일 듣기 거북한 말이 있죠. 그저 맛있게 잘 먹고 있는데 어디선가 어떤 사람이 횡포를 부리듯이 에이 뭐 이렇게 맛없게 만들어서 돈 받아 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맛없으면 자기만 맛없을 것이지 왜 다른 이들의 입맛까지 버려놓는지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은 다 맛있게 먹는데 말이죠.
설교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고정된 틀, 고정된 스타일, 고정된 양식 없습니다. 설교를 듣는 사람들의 삶의 사정과 환경과 스타일, 버릇이 다 다르게 그러합니다. 그러기에 자신에게 안 맞는다고 남이 은혜 받는 말씀에 이게 초를 치면 안 되는 거죠. 은혜를 받는데 자기 중심이 되고 자기가 중심이 되고 자신이 기준이 되지 마십시오. 서로 다 다른 이들이 서로 다 다른 통로, 다른 스타일, 다른 주제를 통하여서 은혜를 받습니다. 그렇게 해서 말이죠, 마침내 그 공동체는 말씀의 권세가 서는 것입니다. 이게 다 늘 자기 중심적으로 받으려고 하니까 결국에 가서는 말씀의 권세가 서지를 못해요. 장로, 집사, 권사가 할 일이 뭡니까? 신령한 공동체, 자신의 교회에 주어지고 선포되는 주의 말씀을 드높이고 사탄의 무너뜨리는 전략에서 교회와 말씀을 지키고 말씀이 온 교우들의 삶에 퍼져나가도록 힘쓰는 일이 그게 중직자들의 해야 할 일 아닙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선포되는 주의 말씀이 높여지도록 말씀에 순종하기를 축원합니다. 한 해를 돌아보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주셨습니다. 그 말씀들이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 말씀들이 내게 주어지지 않았다면은 위로도 얻지 못했고 상처와 절망 속에서 우린 참으로 어려운 그런 어두운 세월을 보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니 저러니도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를 얻을 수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다는 것, 여러분 감사해야 할 일입니다. 때마다 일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위로와 격려를 주셨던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러나 사실 이러한 위로와 격려만 있었던 것은 아니죠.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한 해 동안 얼마나 많은 간구를 드렸던가요? 그때마다 주님께서는 응답해 주셨죠. 그리고 그 응답이 마침내 약해질 대로 약해진, 무너질 대로 무너지는 가녀린 내 영혼에 힘을 더하여 주었고 그 응답의 역사를 따라 내 영혼은 강해질 수가 있었습니다. 무사태평, 우리 모두가 다 원하는 거죠. 좋, 좋지요, 무사태평. 그런데 무사태평은 영적으로 매우 위험하다는 것을 아십니까? 어느 유명한 선장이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던 중에 질문을 하나 던졌답니다. 배를 항해하는 중에 가장 위험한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사람들은 대부분이 얼뜻 생각하기를 태풍을 만나고 폭풍을 만나서 싸울 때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나 선장은 빙그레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아닙니다. 폭풍과 싸울 때는 모두들 살아야겠다는 집념에 일치단결하여서 힘들긴 하지만은 잘 견딥니다. 그런데 폭풍도 사라지고 바다가 잔잔해졌을 때 선원들이 긴장이 풀리면 갑판에서 졸다가 바다에 떨어져 죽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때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근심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시다. 때로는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울게 하신 것, 마음 졸이게 하신 것, 아프게 하신 것 감사합시다. 왜요? 그것으로 인하여 나는 주님께 기도하고 간구할 수밖에 없었고, 마침내 그 간구에 우리 주님께서 응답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내 영혼을 강하게 해 주셨다. 내 영혼을 강하게 해 주셨다. 내 영혼으로 이 세상에서 경쟁력이 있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경쟁력 없는 상태로 그저 위태위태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잠시 잠깐 그런 대로 잘 풀려나가고 잘 되어간다고 기도도 없이 헌신도 없이 봉사도 없이 예배도 게으르게 그렇게 그런 생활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뭘까요? 그 영혼이 나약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축복받아서 정말 모든 게 잘 돼, everything is okay 뭐 이러면서 즐겁게 사는데 그에게 기도가 없고 헌신이 없고 봉사가 없고 희생이 없어요. 자기만 있어요 항상. 그러니 그 영혼이 병이 들어가고 그 영혼이 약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때로는 아프게 하신 것을 감사합시다. 괴롭게 하신 것을 감사합시다. 밤잠 못 자게 하신 것을 감사합시다. 정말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간구하게 하시고 응답해 주시고 마침내 내 영혼을 그만큼 강하게 해주신 것, 우리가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정말이지 저는 여러분의 세세한 생활, 고민거리들을 잘 모릅니다. 아니, 실제로 우리 교우들은 목사인 저에게 이야기를 잘 안 합니다. 아닌 척하는 이들이 꽤 많습니다. 아픈 것을 내가 아는데도 아닌 척합니다. 어쩌다가 아프지 않아요? 하면은 아니요 라고 잡아뗍니다. 어떤 이는 궁금해요? 궁금하면 오백 원 뭐 이럽니다. 목사와 교인이 말이죠. 이런 정도의 사이라면 그거 어떻게 목회를 하겠어요? 어려울 거죠. 그런데도 이러한 상황에서 목회가 가능했던 것은 하나님의 역사, 좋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직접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증거하는 주의 종은 어찌 된 연유인지도 모르면서 그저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주어지는 말씀 붙들고 그대로 전했을 뿐인데, 거기에는 여러분의 형편과 사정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담아주셨기에 목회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욕심을 따라 살고 자기의 생각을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사는 것. 성령께서 말씀을 통하여 감동을 주시고 그 감동 속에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있고, 그리고 그 위로와 격려의 힘을 얻어서 그걸 따라가며 사는 사람이 이게 그리스도인이죠. 저는 말씀을 전할 때 누가 눈물을 글썽이는지 어렴풋이는 압니다. 올 한 해 동안 예배 때마다, 설교 때마다, 찬송 때마다 여러분이 글썽였던 그 눈물들, 목사가 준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와 격려, 따뜻한 감동이었으며 그것들이 다가오는 세월 속에서는 방울방울 보석의 방울로 바뀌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는 전망을 합시다. 아팠던 지난 시간들은 돌아봄으로 족하고 전망을 합시다. 이천십삼 년을 바라봅시다. 다가오는 세월을 바라봅시다. 바라본다는 것, 그것은 기대감을 갖는다는 거죠. 그런데 기대감을 갖기 전에 우리의 미래를 펼쳐주시고 이끌어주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본문이 슬쩍 중간에 말하고 있음을 우리가 주목합시다. 육 절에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저 높고 거룩한 곳에 계신 하나님, 절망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멀리 그렇게 지고지선한 곳에 계신 하나님이실지라도 그 하나님은 낮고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신답니다. 그분의 관심은 온통 거룩함과 그 하늘의 영화로운 거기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그분의 관심은 이 낮고 천한 것, 우리들의 삶의 터전에 관심이 있으시답니다. 그래서 사회에서 세상에서 멸시당하는 낮은 자를 굽어 살펴주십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고 나를 몰라주고 나를 박대해도 절망하지 맙시다. 너무 아파하지 맙시다. 우리 하나님은 바로 그런 나를 굽어 살펴주십니다. 살펴주시는 정도가 아니라 굽어 살펴주신답니다. 저는 이 굽어 살펴주신다는 말에 은혜를 참 많이 받습니다. 그냥 살펴주시는, 살펴주셔도 되는데 굽어, 허리를 구부려서 말이죠, 살펴주신답니다. 하나님께서 고개를 숙여서 굽어서 나를 살펴주신답니다. 나의 이 낮고 천한 삶에 터진 이 현실을 고개를 숙여서 살펴보신답니다. 대충 보시고 복받아라 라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고개를 숙여서 세세히 살펴보신답니다. 굽어 세세히 보셔야만 보일 정도로 내 아픔이 감추어져 있고 내 슬픔이 숨겨져 있는데 그것들을 세세히 보시려고 기꺼이 굽어 살피신답니다. 이 얼마나 좋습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 굽어 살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우리들과 함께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동시에 이거 하나 우리가 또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아, 굽어 살펴주신다는 것까지는 좋은데 왜 멀리서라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는 말을 여기에 붙였을까요? 사람들은 교만한 자를 모릅니다. 거룩한 체하고 겸손한 체하고 열심인 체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겸손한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랍니다. 그의 교만함을 멀리서도 아신답니다. 왜 이리 충성하는데도, 왜 이리 겸손하게 행하는데도 되는 게 없을까요? 왜 이리 쉽게 풀리지 않을까요? 내가 내 자신을 보는 눈, 사람들이 나를 보는 눈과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는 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하반절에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하나님이 물리치시고 하나님이 대적하는 자가 과연 잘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고개를 돌리는 교만한 자가 잘 풀려나갈 수 있을까요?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고 교만한 자는 물리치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겸손과 교만을 보는 시각, 기준은 누구의 시각인가 하면은 우리 인간의 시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안목입니다. 이토록 충성하는데도, 이토록 겸손한데도 되는 일이 없고 힘이 드는 것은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충성스럽게 겸손하게 보지만 실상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안 보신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오늘의 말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 너 참 교만하구나, 너 참 겁없구나 하신다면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겁니다. 내 패망은 기정사실이죠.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권세와 권위를 속으로 무시하며 겸손을 가장해봐야 그에게 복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낮고 낮은 자는 굽어 살피실 정도로 관심을 기울이시고 사랑해 주시지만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교만하다고 여겨지는 이는 이미 패망의 길로 들어선 것이며 하나님께서 물리치십니다. 교만하게 행하지 말고 거만하게 말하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고개를 숙여 굽어 살피실 정도로 그렇게 겸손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말을 할 때 늘 버벅거리기만 하고 무슨 말이 떨어 들, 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번은 만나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 친구 목사인데 말이죠. 당신은 목사고 교수인데 어떻게 말을 그렇게 못하나? 그 가까이 귀를 대야지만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랬더니 이분이 겸손하게 웃으면서 그런 말을 해요. 내가 사실은 말을 잘 못해. 그런데 내 말 잘 못 알아듣겠지? 못 알아듣겠어요. 그때 웃으면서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한테 더 가까이 다가오셔. 말 잘하는 사람보다 말 못하는 사람에게 더 가까이 하나님이 귀를 기울여 주신대요. 겸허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갑시다. 하나님께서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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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오십니다. 이제 이천십삼 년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펼쳐봅시다. 칠 절 말씀에 이렇게 기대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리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이천십삼 년에는 잘 되기를 바라지만은 여러분 때로 힘들 때가 있을 겁니다. 평탄한 길 가기를 원하지만은 계곡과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을 겁니다. 늘 웃고 살기를 원하지만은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라도 오늘의 말씀처럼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살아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무리 큰 두려움이요 어려움이요 환난이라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살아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님의 큰 손, 능력의 손을 펴시사 여러분을 향한 원수들의 분노를 막아주시고 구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어느 손이 나를 구원하시냐? 오른손입니다. 왜 하필 오른손일까요? 그 오른손은 능력과 권능의 상징, 힘의 상징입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서 원수들의 계략과 핍박과 분노에 쩔쩔매는 나를 힘으로 구원해 주신다는 뜻이죠. 하나님의 보호하심, 지켜주심의 은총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원수들에게서 핍박을 당하고 빼앗기고 손해본 그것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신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나는 이 약속을 굳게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실 때에는 갑절로 주심을 아십니까? 욥, 그 사람 많은 걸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보상을 해주시는데 갑절로 보상을 해주십니다. 하나님께는 공짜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헌신, 봉사, 희생, 순종에는 공수표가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그것도 갑절로 갚아주시길 소망합니다. 시편 구십 편 십오 절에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나는 감히 이런 축복을 바라봅니다. 내가 괴로웠던 날수, 내가 눈물 흘렸던 연수보다 갑절로 나를 기쁘게 해 주옵소서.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그 믿음대로, 그 소망대로 그렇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나는 오늘 다가오는 시간, 이천십삼 년의 미래 시간을 바라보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이천십이 년 마지막 주일 예배, 이 끝자락에서 나는 희망의 노래를 부르고 싶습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없으리로다 연초부터 오늘까지 우리가 고백하며 왔지만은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부족한 것이 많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조차 감사하며 갖은 눈물로 극복하며 뒤를 돌아보는 성도들에게 좋으신 우리 하나님, 나를 굽어 살펴주시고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나를 보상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꼭 붙잡아 주시고 다가오는 이천십삼 년 내내 동행하시며 마침내 가나안 축복과 가나안의 그 축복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십이 년 주일 예배를 마감합니다. 참 많은 속상한 일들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성도의 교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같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참 많은 어려운 세월들을 말씀으로 위로받고 힘 얻어 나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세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이 교회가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신 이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서나가게 하시고 이제는 주어지는 새해 이천십삼 년 세월 속에 마침내 하나님의 가나안의 축복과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시간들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하나님 다 덮게 하시고 이제 새롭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서로 부둥켜 안고 우리가 같이 나아갈 수 있는 왕십리 중앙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의지합니다. 돌아보고 노래하며 바라보고 노래하는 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사 이제는 더 많이 웃을 수 있도록 하나님 새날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